안녕하세요. 세라 건축티비 마흔 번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을 하는 저는 세라 종합건설과 세라 건축사 사무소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십 년째 현업에 종사하고 있는 세라 건축그룹 신대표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평지붕 옥상 방수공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수를 한번 하면 최하 십 년, 이십 년 혹은 평생 마음 편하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나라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다. 방수공법의 문제점들도 많고요. 대부분 경사 지붕들은 그나마 지붕 마감재가 있어서 괜찮은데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평지붕들이 대체적으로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시골에 가거나 조금 외곽지로 가시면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평지붕에 이렇게 지붕 씌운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방수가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아예 씌워버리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평지붕의 가장 좋은 방수공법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설명 계속 진행할게요. 역, 지금 우측에 보시는 사진처럼 역전 지붕 방수라고 합니다. 이게 가장 좋고요. 역전 지붕 방수는 이 차 대전 후에 독일에 주둔했던 미군에 의해서 유럽에 알려진 방수 공법이고요. 지금도 이 방식으로 방수를 시공을 많이 합니다. 단 비용이 많이 들어요. 비싼 방수고요. 하지만 비싼 만큼 반영구적인 방수로도 볼 수 있고요. 우리나라도 조금씩 이렇게 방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삼 년 지나고 사 년 지난 다음에 방수 또 하는 것보다 비용이 초기에 좀 들더라도 안전한 방수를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지붕 방수의 하자 원인은 간단합니다. 물이 새지 않게 막아주는 방수층이 균열 혹은 기타 문제로 인해서 방수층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 가장 많이 한 우레탄 방수 같은 경우 이렇게 들뜸 현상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안전한 방수 중에 하나인데 노출 시트 방수죠. 시트 방수 같은 경우도 노출로 하게 되면 하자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시멘트 액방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요. 내부에 사용하는 거로 보시고요. 시멘트 액방은 요즘에 보조 방수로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물 안 새는 방수를 찾는 방법은 이것도 간단합니다. 방수 시공 방법을 잘 선택하고 꼼꼼하게 시공하는 방법을 아시고 건축주가 초기 방수를 어떤 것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현재까지도 그렇고요. 뭐 앞으로도 그럴 것 같기는 합니다. 평지붕에 가장 많이 하는 방수공법은 우레탄, 에폭시 계열의 노출 방수가 가장 많이 시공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레탄, 에폭시 모두 합성 수지 레진 계열이고요. 우레탄 같은 경우에는 우레탄 바퀴도 있고 우레탄 폼도 있고 에폭시는 접착제를 만들기도 하고, 에폭시는 바닥 등에 많이 사용하고요. 우레탄과 에폭시가 생긴 게 비슷해서 잘 구별을 못 하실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폭시. 에폭시는 방수제라고 보시면 아니야, 방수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 간단하게 에폭시는 지하 주차장이나 그 다음에 카페 보면 조금 빈티지 바닥 있죠. 그런 카페 바닥에 사용하고, 또는 이제 콘크리트가 크랙이 갔을 때 구조형 본드 및 보강재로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폭시의 장점은 압축, 접착, 인장 강도가 단일 강도만 보면 콘크리트보다 강해요. 그 다음에 자기 수평성이 있어서 self leveling도 되고요. 주요 사용 용도는 지하 주차장, 창고 등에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 바닥, 카페 같은데 빈티지 느낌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폭시는 단점이 자외선과 혹은 외부 열과 추위에 약해요. 그리고 탄성이 없어서 크랙이 잘 발생합니다. 그래서 에폭시는 방수성이 없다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에폭시는 방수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평지붕 방수 약 뭐 구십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우레탄 방수입니다. 옥상 도막 방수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우레탄 장점이 탄성이 우수해요. 탄성이 우수하고 반면에 우레탄의 단점은 접착력이 우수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처리 과정, 시공하기 전에 과정이 중요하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습윤 상태, 물기가 있냐 없냐, 그 다음에 먼지가 있냐 없냐, 청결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시공 시 습기가 문제가 많이 발생이 되고요. 콘크리트 습윤 상태가 되면 우레탄하고 콘크리트 사이에 막이 형성돼 갖고 부풀어 오는 경우가 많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가장 많이 하재가 발생하는, 하자가 발생하는 방수공법이기도 합니다. 우레탄 방수의 문제점은 위에 사진처럼 가성비가 좋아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우레탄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유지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콘크리트의 내부의 습기가 완벽히 제거되지 않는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시공하니까 문제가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 자체에 균열이 발생을 합니다. 콘크리트에 균열이 안 간다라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우세요. 그 다음에 먼지에 의한 부착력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죠. 도포 두께를 지켜야 되는데 삼 밀리미터 최하, 얘를 잘 안 지키니까 문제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금 위에 보시는 사진이 크랙 간 거고요. 들뜬 거고, 크랙 간 거 보수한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들뜬 사진인데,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우레탄은 정말 좋은 자재긴 하지만, 그리고 또 한 가지 시공 두께가 삼 밀리미터 이상이면 업체에서 하는 얘기로는 콘크리트 크랙이 발생해도 우레탄 탄성 때문에 위에까지 크랙이 안 간다고 하는데 현실은 안 그렇습니다. 크랙 다 가요. 그러니까 크랙이 가면 물이 셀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외부 온도, 기후 변화, 오염에 강해서 십 년, 십오 년 이상은 유지되는 방수라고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들 크랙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럼 가장 좋은 지붕 방수 공법은 뭐가 있을까요? 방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종류는 많은데 계열로 보면 생각보다 많지 않으세요. 시멘트 액체 방수는 뭐 이거는 거론할 필요 없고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레탄 등 합성 수지 계열 방수가 있고, 그 다음에 비노출 시트 방수, 아스팔트 시트나 피브이씨 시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마감재 방수, 그냥 기와나 징크 같은 경우에는 마감재가 부분적으로 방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붕에서 가장 좋은 방수는 삼 번 비노출 시트 방수하고 사 번 마감재 방수가 좋죠. 근데 사 번 같은 경우는 평지붕에 안 맞으니까요. 삼 번과 사 번이 가장 좋습니다. 어찌 보면 마감재 방수, 기와나 징크 패널 등이 가장 좋은데 평지붕에는 사용하지 못하니까 오늘은 평지붕에 사용하는 방수를 가지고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역전 방수가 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역전 방수는 콘크리트 위에 아스팔트 시트, 아스팔트 시트를 놓고 그 위에 단열재를 놓고요. 그 다음에 지붕용 투습 방수지를 놓고 부직포를 놓고 자갈 또는 기타 마감재를 넣어서 시공하는 공법으로 보시면 돼요. 이게 왜 되냐면 실질적으로 이피에스나 그런 단열재들은 물을 먹기 때문에 단열이 안 되는데 에스피엑스, 이 단열재가 나오면서 역전 방수란 게 가능해졌다고 보시면 돼요. 단열도 되고 방수도 되고. 여기에서 지금 에스피엑스 같은 경우는 물을 전혀 안 먹는 자재이기 때문에 일부 방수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역전 방수는 시트 방수 위에 단열재 놓고 마감하는 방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 번, 칠 번 요게 이제 칠 번 프라이머 한번 바르고요. 시트 넣고요. 단열재, 그 다음에 부직포 배수판, 자갈판 넣는 형식의 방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과학기술부하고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서 있는 자료를 좀 발췌를 했는데요. 아스팔트 방수 열 공법의 매력 그래가지고 일단 뭐 백 퍼센트 안전하다 뭐 이런 내용들이고요. 간단하게 역전 방수는 방수에서 가장 좋은 시트 방수, 비노출 시트 방수로 방수 효과를 극대화시킨 거고요. 그 다음에 엑스피엑스 단열재를 넣어서 단열과 방수를 함께하는 시공 방법입니다.
역전 방수는 기본적으로 시트 방수가 베이스가 되는 거고요. 시트 방수는 비노출 방수이기 때문에 수명이 길고 경우에 따라서는 제가 볼 때는 반영구적 방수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는 사진처럼 마감재로 자갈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상부에 있는 사진처럼 잔디를 심거나 개인 정원으로 옥상 녹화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법입니다. 역전 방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비노출 시트 방수입니다. 비노출 시트 방수는 칠만 표 방수 회사에서 만든 제작한 동영상이 있으니까 얘를 잠깐 보시면, 아, 시트 방수는 이렇게 하는구나, 이래서 안전하구나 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노출 방수 시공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프라이머 도포입니다. 시트를 포설할 바닥과 벽체에 프라이머를 일 회 도포합니다. 그리고 벽면에 시트가 융착될 높이를 표시합니다. 두 번째는 바닥 시트 포설입니다. 시트 포설 시 물매 방향과 시트 포설 방향이 반대가 되어야 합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기준으로 위에서 아래로 물매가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시트를 어디서부터 포설해야 할까요? 정답은 아래입니다. 아래쪽부터 시트를 포개가며 융착해야 물이 시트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잘못해서 반대로 시트를 융착하게 되면 물이 시트 안으로 들어간 하자가 발생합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둥글게 마른 시트 뒷면에 열을 가해 융착합니다. 한 명이 열을 가하고 한 명이 시트를 눌러 작업성을 높여주는 게 좋겠죠? 시트 융착 시 십 센티미터의 폭으로 겹치며 이어붙여 나갑니다. 겹쳐진 부위는 한 살이 되도록 열을 가해 눌러줍니다. 시트가 녹아 한 살이 된 모습이 보이시죠? 세 번째는 벽체 시트 포설입니다. 벽체면도 바닥면과 동일하게 십 센티미터 폭을 겹쳐 시공합니다. 아까 벽체에 표시한 곳에 시트 윗면을 부착시키고 나머지 부분도 열을 가해 융착시킵니다. 아주 중요한 배수구의 경우 시트를 일부 잘라 배수구 안쪽으로 감아주고 배수구 바깥 주위도 시트로 감싸줍니다. 그리고 열을 가해 한 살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벽체의 경우 배수구가 나올 수 있도록 재단한 시트를 붙이고 벽면에 고정한 시트와 배수구조의 시트가 한 살이 되도록 시트에 열을 가해 흑선으로 눌러줍니다. 바닥면과 마찬가지로 벽체면 겹친 부위도 한 살이 되도록 만듭니다. 네 번째는 끝단부 고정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끝단부를 고정시키지 않으면 시트가 벽체에서 흘러내릴 수 있으므로 노출용 시트를 두껍석에서 말아내려 끝단부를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두껍석과 시트 사이는 실리콘을 이용하여 채운 뒤 헤라를 이용하여 평평하게 펴줍니다. 그리고 실리콘이 굳기 전 바로 균열 보수제와 부직포로 한 번 더 보강해줍니다. 그렇다면 방수가 완료되었을까요? 아직 누수 테스트가 남았습니다. 저희는 과학적인 방법으로 누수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다음
역전 지붕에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 시트 방수를 하고 가장 많이 새는 부분들이 드레인 쪽이에요. 지금 보시는 좌측에 보시는 사진처럼 드레인 부분에서 물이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역전 지붕 같은 경우에는 배수가 자갈층에서 한번, 그 다음에 수변 방습지, 투습 방습지에서 한번, 그 다음에 가장 하부 베이스가 되는 시트 방수에서 한번, 이렇게 세 번 정도 물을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게 보통 삼중 루프 드레인을 사용하게 되고요. 국내에도 뭐 피브이씨 계열은 아니고 주철 계열이긴 한데 일 차, 이 차, 삼 차 배수가 되고 단열층을 조정할 수 있는 어, 삼중 루프 드레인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는 부분이 삼중 드레인 방법으로 보시는 거고요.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빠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보신 것처럼 어, 시트랑 벽이 만나는 이 중요 부분은 추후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역전 방수에서는 일반 드레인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삼중 배수 드레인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역전 방수든 아스팔트 시트 방수, 이건 그냥 아스팔트 시트 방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스팔트 시트 방수가 베이스가 되는 공법이니까 가장 하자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 벽과, 벽과 바닥에서 벽에 올라가는 요 부분이 가장 탈락이 잘 돼요. 어떤 부분이냐면 일반적으로 좌측에 보시는 사진처럼 이렇게 시공을 하면 요 부분이 세월이 지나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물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지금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위에까지 올려서 마감재를 후레싱까지 덮어버리는 게 가장 안전한 공법이고요. 이렇게 시공이 되지 않을 때는 이쪽에 보면 면절목, 뭐 일명 면기라고 하고 뭐 면목이라고도 하는데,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전에, 타설하기 전에 이렇게 면목을 놓고 나중에 파버려. 그러면 이렇게 홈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시트를 거기까지 감고 나중에 떨어지지 않도록 실란트 처리를 하면 추후에 이 부분에서는 하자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역전 방수 비용을 한번 산정을 해봤습니다. 산정해 봤는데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업체가 거의 생각보다 없어요. 그래서 어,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지 물량 산출 근거를 해보고 금액을 산정을 했습니다. 어, 약 한 육십칠 회배 정도 되는 면적에 대한 자재들이고요. 일단 구배 몰탈, 투습 방수지, 삼십 밀리미터 배수판, 그 다음에 삼십오 밀리미터 세속 들어갈 거고요. 아스팔트 프라이머, 아스팔트 시트, 그 다음에 조경용 부직포, 단열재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단열재 비용이 약 이백만 원 가장 많이 들어가요. 이백이십 밀리미터 기준 엑스피엑스에 했으니까. 그래서 역전 방수 시공비는 약 일 회배당 산정을 해봤더니 십일만 원 정도 소요되게 됩니다. 겁나게 비싼 방수 공법 맞습니다. 평당 따지면 삼십만 원이 넘어가니까요. 일반적으로 뭐 우레탄 방수는 뭐 회배당 지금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상당히 비싼 거죠. 근데 하지만 반영구적인 방수라고 생각하고 이 년마다 삼 년마다 하자 보수를 한다고 생각하면 고려해 볼 만한 방수 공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역전 방수 비용은 일 회배당 약 십일만 원 정도 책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전 방수 시 주의사항이 이게 뭐 쉬운 방수는 아니거든요. 시트 방수가 베이스가 되긴 하지만 뭐 기본적인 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 옥상 콘크리트 타설 시 반드시 방수턱을 일체형으로 타설하는 게 좋고요. 혹여라도 파라펫 높이가 높아서 끊어서 이어치기 할 경우에는 반드시 지수판을 시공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옥상 콘크리트 타설 시 슬라브에 구배를 만들어 준 다음에 미장을 해야 돼요. 이게 아무리 시트 방수라고 하지만 물이 흘러내리지 않으면 어, 언젠가는 누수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 붙이기 전에 콘크리트에서 경사면 일종의 구배를 반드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세 번째, 벽과 바닥이 만나는 부분은 면 처리를 해서 시공을 해야 되고요. 네 번째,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시트 방수 시 벽과 바닥이 만나는 부분은 반드시 방수 처리를 하셔야 추후에 하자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옥상 방수가 가장 많이 문제가 발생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업체에서 하자 보증을 평균적으로 이 년, 삼 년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삼 년 뒤에 지나면 방수에 대한 책임은 오롯이 건축주들 몫이세요. 그래서 특별히 지붕 마감재를 하는 경우가 아니라, 아, 나는 평지붕을 하겠다. 특히 상가. 상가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비용이 들지는 모르겠지만 역전 방수 혹은 시트 방수, 시트 방수를 먼저 하고 역전 방수를 하는 공법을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